유니폼도 안 벗고 뭐 하는 겁니까, 악씨? 아, 아, 거기, 되고 있어요? 오, 제대로네. 제대로네. <laughs> 걸어놨어? 손주심! 짜잔! 이제 아빠 위험한거 간다 간다 거기 가면 안돼 저거 진짜 위험한거야 전기가 지직지직하는거야 그래서 아빠 저거 또 쓰고 하잖아 저 메탈끼리 서로 붙이는 거야 꼭 글루처럼 근데 불로 하는 거야 불로 불? 전기? 와 아, 불이 진짜 세다 약간 조금 응 검은색. 클리어인데 저 손에 들고 있는 거, 검은 색깔 있지? 저거, 응. 저게 블랙으로 돼 있어서 저거 통해서 눈으로 보는 거지, 직접 눈으로 안 본다고. 왜안 보여? 잘안 보이지? 하나도 안 보여. 어, 근데 불빛은 보인다고, 그래서 이걸로 하는 거야. 위험한 거라서. 봐봐, 엄마 봐봐. 아이언 맨처럼 보이나? 오호호

펜으로 하지 말고 그러면은 그 사인펜으로 할래? 그 냄새 나는 사인펜 있잖아. 이 향기 나는 거. 그거 줄까? 어때? 볼펜으로 하고 싶어? 응. 이게 볼펜이잖아. 이걸로 하고 싶어? 왜? 그건 아프잖아. 제인 어디 갔어? i n o n l o o n 많이 보 오신데. 대죠하고 봐요. 이제 푸던 좀 티제스 오케이. 오 귀여워. <웃음> 에이. <웃음> Very. They love alcohol, oh, cute. No, I Robot, the George a What? writer H. G. Wells famously described George's court as alien and uninspiring. 잘그리는것만 <laughs> 엄마 해줄게 봐봐 이렇게 이렇게 <laughs> 귀엽다 엄청 귀엽다 해서. o r r y but 아빠 이거 어떻게 씻으라고? 어 진짜 풍선이네 네 빠이 수인 이제 그만 엄마 그만 찍을게 빠이 안녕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꼬꼬! <laughs> <laughs> 우리 하나 있잖아 그래 하나 더 그래. 만들어 우리집 저거 옆에 있는 검은색깔 저거 씌워놓은게 저기 엄청 큰바베큐하는거잖아 그치? 근데 왜 만들어 저렇게? 왜 다시 만들어? 그러니까 희한하네 그치? 그치? 그왜 그럴까? 엄청 멋있는 바베큐 엄청 비싼거 있는데 왜저걸 만들고 있을까? 고생하면서 그치?